네, 안녕하세요. 인사하셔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프린지에서 바이럴 영상 팀을 맡고 있는 김용이고요.
네, 저도 같이 바이럴 영상 팀을 맡고 있는 태라고 합니다.
저희는 <clears throat> 이 친구랑 저는 서울예술대학교에 다니고 있는데 삼 학년 이제 이 학기가 시작하기 전에 현장 실습 과정으로 프린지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홍보팀 안에 바이럴 영상 팀인데 바이럴 영상으로 홍보를 영상 제작을 하고 있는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
어, 저희가 영상은 학교에서 좀 그래도 많이 찍어봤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광고로, 광고로 많이 찍어봤는데 이번에 여기 프린지에 들어와서 직접 어떤 회사랑 연계된 그런 영상을 한 건 처음이고, 그게 저희가 만든 영상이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올라가는 것도 처음이고 해서 그런 게 저희에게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기획 단계부터 제작 단계까지 두 사람이 하려고 하니까 많이 힘든 부분도 있지만 그 힘든 부분에서 더 각자 채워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은 점에서 플러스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는, 음, 마이너스는 딱히 그냥 다 뭐든지 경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마이너스보다는 플러스 요인이 더 강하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생각 안 하고 있어요.
좋아요.
나 마이너스? 그냥 좀 <laughs> 두 사람이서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 그, 그런 게 두 사람이 하려고 하니까 벅찬 거? 벅차니까 다른 거를 못하는 거. 그게 마이너스인 거.
배우 섭외나 이런 것도 좀 아는 지인들을 통해서 계속 하게 되니까 그것도 좀 미안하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 소품에 대한 부분들.
어, 그런 것도 있고. 좀 힘든, 그런 거 좀 힘든 거. 힘든 거에 대해서 나중에 누적되면 제 피로가 쌓인다는 점에서 마이너스. 일단 대중적이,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아티스트다 보니까 좀 많은 아티스트를 다양하게 만날 수 있는 점이 좀 기대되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좀 한국 예술이 발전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그런 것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고.
저는 어, 연극이나 이런 것들을 자주 안 보는 편인데 이쪽에 와서, 프린지에 와서 이게 하루에 이만 오천 원 정도 하잖아요, 표가. 근데 그 표를 통해서 이게 뭐 한 다섯 팀이든 여섯 팀이든 이렇게 좀 다양하게 내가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연극이면은 좀 한 번에 비싸게 주고 보는데 여기에 와서는 표 하나로 많은 다양한 장르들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게 좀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원래 월드컵 경기장이 그 운동으로만 좀 인식이 강해져 있었는데 이런 걸 또 예술 경기장으로 새롭게 새로운 포지셔닝 이런 걸 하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많이 찾아줄 거고 그런 거에 좀 프린지 페스티벌이 좀 기대된다고 생각합니다.